Bonjour tout le monde. 안녕하세요. 다원 입시연구소에서 프랑스어 강의를 맡게 된 김수희입니다. 오늘 영상에선 간단히 제 소개를 하고 대원외고 진학을 희망하고 있는 여러분에게 프랑스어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대원외고 프랑스어의 교육 과정에 대해서도 얘기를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프랑스어를 공부하기 시작하여 불어불문학과 학부 생활을 거쳐 이화여자대학교 통번역대학원에서 석사 공부를 마치고 지금 통번역사 그리고 불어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학부생 시절 프랑스에서 2년 동안 유학한 경험도 있고요. 지금까지 10년 이상 불어를 계속하면서 여러분과 같이 프랑스어를 계속 배우고자 하는 새싹들에게 쉽고 재미있게 불어를 가르치고 있어요. 그럼 제 소개는 간단하게 이쯤에서 끝내도록 하고 프랑스어가 대체 어떤 언어인지 그리고 프랑스어를 공부하면서 얻게 될 이점은 무엇인지 제 경험을 바탕으로 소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프랑스어는 프랑스 본토와 유럽 대륙 내에서도 당연하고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는 프랑코포니, 즉 프랑스어권 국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아프리카 대륙의 몇 국가, 그리고 캐나다 퀘벡 등지에서 쓰이는 언어입니다. 또한 유엔과 그리고 국제사법재판소와 같은 국제기구에서 영어와 동시에 사용되고 있는, 인정되고 있는 공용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제적으로 활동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겐 불어를 배우는 것이 아주 큰 이점이 될 수 있겠죠. 또한 불어는 다양한 학문 분야에서도 사용되고 있어요. 또한 프랑스어로 출판되는 국제적인 학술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있다시피 프랑스는 건축, 예술, 미식으로 유명하지만 사실 항공이나 에너지, 그리고 제약 등의 분야에서도 선두 국가이기 때문에 프랑스어는 생각보다 더 많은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프랑스어를 배우다 보면 종종 어려운 순간들을 마주치기도 할 건데요. 명사가 남성과 여성으로 나누어 있다는 점, 그리고 동사 시제 변화가 정말 다양하죠. 그런 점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가끔 마주치게 될 건데, 그리고 또 배우다 보면은 제가 예외라는 말을 많이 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사실 조금 더 불어 수준이 올라오다 보면은 그런 예외들마저도 다 규칙적으로 어떤 규칙하에 설계된 예외라는 점을 알게 되실 거고, 그런 체계적이고 견고한 언어라는 점에 또 한번 반하게 되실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대원외고에서는 어떻게 이 프랑스어를 가르치고 있는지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1학년 때는 프랑스어 회화와 전공 기초 프랑스어 과목을 듣게 됩니다. 프랑스어 회화 과목은 원어민 선생님과 수업하면서 자기 소개하기, 기호 표현하기, 그리고 날씨 말하기 등 기초 회화를 배우고요. 그리고 수행평가는 주로 모둠 활동, 그리고 발표, dictée, 받아쓰기 등으로 구성됩니다. 시험은 문법을 비롯하여 기초 문장 작문 능력, 그리고 회화 표현을 암기했는지 그렇게 평가하는 식으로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공 기초 프랑스어는 기초 문법을 배우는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시험도 문법 시험 위주로 출제가 되고 있어요. 프랑스어 문법에 대해 조금이라도 들어보신 분들은 아마 좀 두려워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공부한 노하우로 쉽고 간결하게 가르쳐 드리고 있으니 다원에 와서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험은 두 과목 다 학기 말 딱 한 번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어떤 언어로 전공을 택해야 하는지 고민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프랑스어를 선택하면 어떤 면에서 진학에 유리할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국제기구 진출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앞서 프랑스어가 공용어로 쓰인다는 얘기를 해드렸다시피 프랑스어를 배우셔야 큰 이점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대원외고에서 운영되고 있는 동아리가 있는데 그 동아리 중에 모의 유엔반이나 그리고 유네스코반 같은 동아리 입단을 희망하신다면 생기부의 동아리 활동이나 전공어를 같이 연계해서 그렇게 스토리를 부여하기도 굉장히 용이하실 거예요. 이렇게 입시적인 측면 말고도 프랑스어는 일단 영어랑 굉장히 비슷한 부분이 많아요. 처음 배울 때는 뭐야 이게 영어랑 뭐가 비슷해 이런 식으로 완전 다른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학년이 올라가고 2학년, 3학년 독해 과목, 문화 과목을 들으시면서는 영어랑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다는 걸 알게 되실 거고 점점 더 공부하기가 수월해지실 거예요. 또 불어를 오래 공부하고 있는 제 경험으로 말씀드리자면 불어는 정말 질리지 않는 언어입니다. 발음도 정말 아름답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고 있는 무심결에 쓰고 있는 단어들이 많은 부분 프랑스어에서 온 것임을 하나하나 발견해 갈 때 또 다른 흥미로움을 발견해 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프랑스어에 대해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요. 학년별 자세한 커리큘럼은 합격 후 학원에서 상담을 진행하면서 또 얘기를 깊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와는 다원 입시연구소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Au revoir, à bientôt!